지난 6월 21일 서울 송파구 롯데월드 가든스테이지에서 소아당뇨의 날 대축제가 함께해요 소아당뇨 꿈과 희망을 주제로 성황리에 열렸습니다. 한국소아당뇨인협회가 주최한 이번 행사는 소아당뇨를 앓고 있는 환아들이 학교와 사회에서 어려움 없이 잘 지낼 수 있도록 사회적 공감대와 인식 개선을 위해 마련된 기념 행사입니다.
공식 지정일을 기념해서 계속적으로 소아당뇨 인식제고 협회에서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아주 유명한 사람들, 스타들 이런 분들과 함께 소아당뇨 인식제고를 할 수 있는 그냥 축제를 많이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정세균 국회의원, 전현희 전 국회의원, 김광훈 한국소아당뇨인협회장을 비롯한 사회 각계 인사와 소아당뇨 환아와 가족들 400여 명이 참석해 자리를 빛냈습니다. 정세균 국회의원은 축사를 통해 소아당뇨의 날 대축제에 초대해 주신 소아당뇨 환아와 가족분들에게 감사하다고 인사말을 전하며 앞으로 소아당뇨 환아들에 대한 사회적 공감대를 형성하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2만여 소아당뇨 환우들에게 희망이 되기 위해서 오늘 축제가 열렸습니다. 저도 축하하고 함께 희망을 나누기 위해서 이 자리에 동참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힘을 모아서 힘들게 투병하고 있는 우리 소아당뇨 환자들에게 큰 보탬이 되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두의 관심과 사랑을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경숙 소아당뇨 부모회장은 답사를 통해 소아당뇨에 관심을 가지고 지원해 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감사하다고 전하며 우리 아이들이 차별 없는 환경에서 잘 커갈 수 있도록 모든 노력을 다해달라고 말했습니다.
우리 아이들은 먹는 거 뭐 이런 거 사실은 아무거나 먹을 수 없는 그런 아이들인데 사회에서는 우리 애들에 대해서 이렇게 좀 편견 같은 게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뭐 많이 먹어서 당뇨가 걸렸다, 뭐 사탕 많이 먹어서 걸렸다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사실은 잘 알지 못하면서 우리 애들한테 이렇게 상처 주는 말들 그런 말들 안 하셨으면 좋겠고 그냥 차라리 모를 때는 그냥 아무 말 안 하시고 그냥 따뜻한 눈으로 그냥 지켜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이후에는 소아당뇨 대상과 감사패 및 공로패, 그리고 장학증서 전달식이 진행됐는데요. 특히 올해부터 보건복지부의 지정기념일로 확정돼 제1회 소아당뇨 대상이 신설됐습니다. 제1회 소아당뇨 대상은 전북대학교 어린이병원장인 이대열 교수가 선정됐습니다. 이 교수는 40여 년 동안 소아당뇨 환아들을 위해 노력한 공이 인정돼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이번에 제5회 소아당뇨의 날인데 이날을 기념해서 제가 큰 상을 받게 돼서 굉장히 영광스럽습니다. 근데 실은 이 상은 제가 뭐 지금까지 해온 일을 해주는 건 아니고 좀 나이 대접을 해준 것 같고, 어떻게 보면 앞으로 우리 소아당뇨를 위해서 더 노력하라는 걸로 좀 생각하고 더욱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패 및 공로패에는 소아당뇨협회 홍보대사로 활동 중인 가수 포미닛과 협회 후원사로서 소아 환아에게 지원을 아끼지 않는 CJ제일재단과 ING생명이 받았습니다. CJ제일재단은 이날 당뇨와 싸우며 학업에 정진하고 있는 학생 30명에게 장학증서를 전달했습니다. 저희 육아방송은 소아당뇨에 대한 일반 국민들의 사회적 공감대 형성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